출발!
영차!
야 대신 하는 겁니다. 옆 사람에게. 템포가 늦거나 웃거나 하면 탈락이에요. 알겠죠? 한번 연습 가볼게요. 연습 여기부터 준비 시작! 목소리 커야 돼요. 시작!
예림이! 너다 이 새끼야! 너다 이 새끼야! 어이가 없네! 너다 이 새끼야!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갑니다. Let's go!
예림이! 너다 이 새끼야! 예림이! 너다 이 새끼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잘하셨어, 잘하셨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번엔 어떤 배우들끼리 만나는지 궁금합니다. 최민식 씨부터 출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영차!
<laughs>
영차! 어이가 없네!
이빨 빼고 모자리 씹어 먹어줄게. 이빨 빼고 모자리 씹어 먹어줄게. 이빨 빼고 모자리 씹어 먹어줄게. 이빨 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네. 우리 권상우님부터 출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영차! 영차!
들어가세요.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이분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지금. 사쿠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예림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굉장히 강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준비!
출발!
예림이!
<laughs>
예림이! 영차! 어이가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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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가 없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준비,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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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결승전 세 분인데요. 이분들의 목 보호를 위해서 세 분께 한 장씩 다 드려도 될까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